안녕하십니까, 김동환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키 애니메이션에 관련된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큐브를 하나 꺼내 놓고요. 자, 이쪽으로 옮겨 놓겠습니다. 자, 프레임도 50프레임으로 좀 옮겨 놓겠습니다. 자, 키를 주기 위해서는 키 컨트롤에 가시면은 이렇게 키를 줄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0프레임에 제가 원하는 프레임에 갖다 놓고요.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키가 생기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50프레임에 가서 위치를 바꾸고요. 또 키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키가 생기고요. 위치 지금 0프레임과 50프레임의 위치와 그 사이를 자동으로 이렇게 애니메이션 시켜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F-curve에 가시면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키 부분이 그래프화 돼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면은 스케일 쪽은 선택을 하더라도 그래프가 나타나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금 translation과 로테이션만 지금 선택을 해서 그렇습니다. 만약에 크기도 같이 한꺼번에 바꾸신다면은 TRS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더 키를 넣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25프레임에서 이제 키를 한번 추가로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키 버튼을 누르지 않고 마우스를 움직이신다면, 프레임을 움직이신다면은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자, 여기서 열쇠 키를 누르신다면은 이렇게 움직이시더라도 바로 움직이시면 바로 이렇게 키가 들어가는 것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키가 들어간 거에 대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viewport에서 확인하시려면은 상단에 있는 trajectory를 키시면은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한번 회전을 한번 주겠습니다. 자, 회전을 선택을 하고 25프레임에서 이렇게 회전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 켜기가 켜져 있기 때문에 바로 애니메이션이 들어갔는데요. 자, 회전을 한번 보도록 하죠. 예, X축으로, Z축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저는 회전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아주 살짝 들어갔습니다. 회전 넣는 부분이 좀 꼬인 것 같은데요. 자, 그래프에서 그냥 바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하고요. 자, 이렇게 제가 원하는 만큼 돌리게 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수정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은 키가 반대쪽도 제가 최초에 키를 만들 때 위치값과 회전값이 동시에 키가 생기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끝에도 같이 키가 생겼는데요. 이 부분도 한번 수정을 해보죠. 자, 드래그를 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플레이를 하게 되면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회전하면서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지금 이제 회전이 됐고요. 자, 이제 이 키에 대해서 이제 또 설명을 좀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지금 이 키를 보시면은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은 키의 위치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키의 프레임에 대한 위치를 바꾸실 수가 있고요. 키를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을 클릭하시면은 컷 또는 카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피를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프레임으로 이동을 하시고요. 여기서 오른쪽을 눌러서 paste를 하시면은 이렇게 카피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우실 때는 delete를 하시거나 해당 키를 선택을 하셔서 delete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걸 이제 키에 대해서 타임라인에서 키를 제가 한번 수정을 해 보았고요. 이제 F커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F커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키가 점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다음 키 값으로 이렇게 넘어가실 수가 있고요. 지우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키 컨트롤에 있는 부분과 동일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건 화면을 제어하는 부분이고요. 화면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 이렇게 꽉 차게 보여지거나 하는 제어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커브에 대한 부분들, 이 그래프에 대한 모양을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Bezier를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고요. Bezier를 만드실 수도 있고, 이렇게 직선으로 만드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각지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Bezier가 이렇게 양쪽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끊어버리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더 디테일하게 오른쪽에 또 아이콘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시면은 어떻게 Bezier를, 그래프 모양을 설정하실지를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키는 25프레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선택해서 드래그를 하시면은 이렇게 위치를 바꾸실 수가 있고요.
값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위에 있는 값과 지금 여기 설정한 값이 이제 같은데요. 드래그를 한 값이 같은데요. 여기서 뭐 플러스를 하게 되면은 여기를 더블 클릭을 해서 제가 10만큼 추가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보시는 것 같이 10만큼 이렇게 추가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수치를 입력하셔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타임 랩 부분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가운데 키는 이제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일정하게 회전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프의 기울기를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체크 버튼을 키시게 되면은 이제 키로 작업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 타임 랩을 이용해서 스피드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create로 하나를 만들고요. 자, 속도를 제가 이렇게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키를 하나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키를 추가를 하고요. 자, 이 부분을 약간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절을 하죠. 좀 부드럽게, 예. 여기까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플레이를 해보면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유는 여기서 체크를 해주셔야지만이 이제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쓱 하면서 회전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회전만 지금 들어갔죠. 자, 그리고 X축도 같이 지금 다 제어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더 내려볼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적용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체크를 끄게 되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또 여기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여러 가지 타임 랩을 이용을 해서 속도를 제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detach를 통해서 이렇게 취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Animation 레이어에 대해서 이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delete로 이제 지워버리고요.
자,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애니메이션은 base 애니메이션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위에 지금 layer가 하나 추가됐는데요. layer를 우선 지우고요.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layer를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layer로 통합하실 수도 있고요. 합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애니메이션 layer 1번 layer에다 선택을 하고요. 이제 키를 주겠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layer의 키가 사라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layer에 지금 키가 지금 사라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보시는 것 같이 키가 사라져 있는데요. 이 부분은 timelapse이 지금 디스플레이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분을 체크를 꺼주시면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layer 1번을 하게 되면은 base layer에는 기본적으로 만들었던 두 개의 키가 있습니다. 그런데 새로 만든 애니메이션 layer에는 1번 layer에는 키가 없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layer에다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을 선택을 하고요. 제가 위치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를 이렇게 바꾸게 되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전체의 모든 키가 수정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layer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이제 키가 들어가고요. 그 키에 의해서 모든 애니메이션이 적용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쪽 부분에서 특정 부분에서만 처음과 끝은 원래대로 유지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럴 때에는 자, 앞쪽에서 제가 한 15프레임에서 이 제로 key라는 것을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zero key는 기존에 아래쪽에 있는 base layer를 기준으로 쭉 연결되고 있다가 이 zero key를 기준으로 현재의 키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25프레임에서도 zero key를 누르게 되면은 역시 25프레임에서 다시 원래의 layer로 아래에 있는 layer로 돌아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layer는 여기에서 lock을 거셔서 수정을 못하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적용을 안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보시면은 이제 적용이 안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 layer 같은 경우에는 마야나 맥스 소프트 이미지에도 있기 때문에 크게 사용하신 데는 어려움이 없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터 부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터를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캐릭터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는 여기에 있는 Run, Stop, Turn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으로 불러드리죠.
자, 지금 보시면은 애니메이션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해당 테이크로 이동을 하고요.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되어 있는데요. 자, 필터를 이용을 하시면은 애니메이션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를 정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필터로 이동을 우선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엑스레이 모드로 놓고요. 자, 지금 하나의 이펙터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키가 이렇게 무릎에 키가 들어가 있고요. 이 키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한 프레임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다 키가 들어 있습니다. 자, F커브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제가 위치값만 선택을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굉장히 많은 키가 들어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키 필터에서는 이런 키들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150프레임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눈에 좀 보이게 제가 한 50프레임부터 100프레임까지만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Reduce를 이용해서 key reduce를 이용해서 reduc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눈에 확 띄게 10프레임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리뷰를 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키가 reduce가 된 것을 보실 수가, 키가 정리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죠. 자, 이쪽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키가 굉장히 많이 정리가 된 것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도록 하죠. 예. 그리고 지금 선택되어 있는 부분의 키를 또 부드럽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시 선택을 제가 스무스로 바꾸고요. 자, 이거 좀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15 정도 주고요. 또 누르게 되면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좀, 자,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A키를 눌러서 선택한 부분만 F키를 눌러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여기서 preview를 누르게 되면은 부드럽게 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요. 지금 눈에 좀 띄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고 누르게 되면은 보시는 것 같이 곡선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Animation 키를 주시고 필터를 통해서 약간의 수정을 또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키 애니메이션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